진짜 마지막 기회. 평소에 6GT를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더 이상 고민할 시간이 이제는 없어요. 중고차 시장에서 언제 나오냐 뭐 이렇게 기대 안 할 수 있도록. 반갑습니다. 비엠타카 박병관입니다. 제가 오늘 출고할 차량은 BMW 6GT 모델인데 지금 현재 6GT는 런 아웃 프로모션이 떴어요. 이 런 아웃이 뭐냐면 단종입니다. 단종. 그래서 더 이상 이제 6GT가 생산이 안 될 예정이기 때문에 물량을 소진시키기 위해서 할인을 엄청, 프로모션을 엄청 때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차의 디자인, 이런 크기, 사이즈 보시고 가격 보시고, 그렇게 해서 단종 직전에 합리적인 구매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번 생각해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6GT 자체가 M 스포츠 모델이 나오고 이렇게 럭셔리 모델이 나오는데 오늘 출고할 차량은 M 스포츠 모델이에요. 그래서 범퍼가 조금 더 스포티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측면부 휠 보시면 19인치 휠, 이렇게 커팅이 들어간 휠이라서 럭셔리 휠보다 조금 더 스포티하고 예뻐요. 그 다음에 포피, 여기 M 스포츠 브레이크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색상은 Sophisto Gray, 진한 쥐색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아우, 나 블랙 너무 관리가 힘들다, 새까만 거 싫어해, 이런 분들은 이런 Sophisto Gray 진한 쥐색을 통해서 어두운 색깔의 고급스러움도 표현하고 관리도 조금 블랙보다는 편한 그런 모델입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이 유리째로 열리는 이 쿠페 라인 예쁘죠? 트렁크 용량이 굉장히 넓다. 네. 그리고 6GT는 이렇게 원터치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훨씬 더 넓게 긴 짐을 편하게 실을 수 있습니다. 6GT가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 패밀리카인지 제가 한번 타볼게요. 뒷자리 옛날에 아이고. 앞에 아마 많이 늘려놨을 거예요. 그런데도 제가 공간이 많이 남고, 이 사이즈는 이제 끝입니다. 예, 독일차 중에 이 가격대에 이 사이즈를 얻을 수 있는 차량이 이제 끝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놓치지 마세요. 햇빛 가리개도 보시면 너무 좋죠. 실내가 조금 아쉽긴 해요. 예, 이제 지금 나오는 BMW들은 계기판이랑 이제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일자로 터져가지고 대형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곡면 형태로 나오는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화면이 커가지고 뭐 운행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6GT의 유일한 단점, 실내가 기존 디자인 그대로 조금 올드하다. 하지만 가격이라든지 할인이라든지 이 사이즈 때문에 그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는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할인 굉장히 많이 해요. 역대급이라서.
거의 똑같아요.
네.
네. 보라. 네. 지금 간략하게 지금 6GT 살펴보았는데 6GT 가솔린 모델 630i는 소량 남아있고 620d 디젤 모델은 대기를 서셔야 하는데 이게 언제 물량이 얼만큼 들어올지는 저희도 알 수 없어서 끊기기 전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